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조형래 칼럼 귀족노조 뛰겠다는 사람 뒷다리 잡지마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2월 18일 조선일보 조형래 칼럼입니다. 홍콩 증시가 연일 급등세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전쟁 타깃이 중국이 될 것이라는 예측을 비웃기라도 하듯 홍콩 증시는 한 달 새 20%나 급등하면서 주가 상승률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알리바바, 텐센트 등 중국 테크기업 주가는 말 그대로 폭등세입니다. 중국 스타트업 딥시크가 고작 80억 원의 비용으로 고성능 AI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해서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데 이어 알리바바의 AI 성능이 미국 빅테크 메타 AI 인공지능보다 낫다는 평가가 나오면서입니다. 알리바바 주가는 2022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며 미국의 제재를 무색케 만들었습니다. 중국 내 판매되는 애플 아이폰에는 알리바바 AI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곧 중국 화웨이폰에도 알리바바 AI가 탑재돼 세계 곳곳에서 삼성 스마트폰을 공격할 것 같습니다. 대만에서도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만 TSMC가 미국 정부의 요청을 받아들여 미국 대표 기업 인텔을 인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국 내 첨단 반도체 생산 시설을 유지하려는 미국의 안보 욕구와 파운드리에서 삼성전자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으려는 TSMC의 이해관계가 일치한 것입니다. 지난 20년간 한국이 지배해온 메모리 반도체도 위기입니다. 삼성은 내부적으로 낸드 플래시는 중국이 대등한 수준까지 쫓아왔으며 디램도 3년이면 기술 격차가 사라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가 큰 소리 친 대로 한국 반도체에 관세를 매기면 미국 메모리 시장마저도 마이크론 등 현지 기업에 넘겨줄 판입니다. 미중 갈등이 촉발한 반도체 전쟁은 세계 반도체 산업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모든 경쟁자의 칼끝이 한국 반도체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내부에는 위기의식이 없습니다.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반도체 특별법은 주 52시간 예외 조항에 대한 노동계와 야당의 반발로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노동계가 반대하는 목소리를 들어보면 반도체 산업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도 없이 여전히 봉제공장 시절의 노사관에 머물러 있습니다. 손톱만한 크기의 반도체는 자동차, 선박 같은 중장대 산업과 달리 물류 비용 부담이 적은 데다 무역 장벽도 없습니다. 전 세계가 사실상 하나의 시장입니다. 기술력이 앞선 기업은 이익을 독점하고 후발주자는 퇴출당하는 냉정한 승자 독식의 시장이기도 합니다. 다른 산업과는 비교가 안 되게 생산 공정도 복잡합니다. 예컨대 첨단 반도체는 설계에서 시제품이 나올 때까지 7, 8개월에서 길게는 1년까지 무려 천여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한 번만 뻐끗하면 7, 8개월을 통째로 날릴 수 있습니다. 이 기간에 R&D 연구개발 역량을 집중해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실수를 줄이는 데서 승부가 갈립니다. 그런데 국내 현행법은 R&D 연장근로 허가 시간이 3개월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일일이 고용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이를 어기면 경영자가 감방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규정 위반에 대한 실형처벌은 해외에서는 유례가 없습니다. 이에 기업들은 희망자에 한해서 한시적으로라도 주 52시간 예외 규정을 기존 3개월에서 6개월로 늘려달라 예언하고 있지만 노동계는 근로시간 단축의 역사를 역행하는 것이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일을 더 하고 돈을 더 받겠다는 게 왜 역사의 후퇴인가? 다른 사람들의 워라밸을 위해 내가 일할 권리마저 포기해야 하는가? 노동계와 야당은 문재인 정부 시절 반도체 벨트로 선정한 평택시에 가보길 바랍니다. 실적 부진을 겪는 삼성이 반도체 공장 건설을 일시 중단하자 승승장구하던 도시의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4만 내지 5만 명에 달하던 건설 인력이 10,000명으로 급감하면서 지역 상가는 텅텅 비고 10억을 호가하던 아파트 가격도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고용부에는 임금을 못 받은 근로자들의 민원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노동계가 연봉 1억 원 넘는 귀족노조의 건강을 염려하며 주 52시간 사수에 목매는 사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일감이 없어 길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건희 삼성 회장은 과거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꾸라는 신경영을 주장하면서 많이 바꾸고 싶은 사람은 많이 바꾸고 적게 바꾸고 싶으면 적게 바꾸고 된다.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잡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노동계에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